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도곡초등학교 5학년에 다니고 있는 정주안이라고 합니다. 엄마랑 같이 책을 사러 서점에 갔는데 거기서 엘리하이 홍보 영상을 보게 됐어요. 저한테 맞는 선생님을 직접 고를 수 있다는 게 흥미로워서 제가 엘리하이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혼자서 계획을 짜고 그걸 맞춰가면서 공부를 하는 자기주도 학습이 되게 늘었어요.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 안에 해결하려는 목표를 세워놓고 그 목표 안에서 제가 세워놓은 공부를 다 완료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다른 인강이 들은 적이 있는데 거기서는 그냥 관련 영상을 보여주고 바로 시험을 푸는 방식이었는데 엘리하이는 선생님이 직접 나와서 얘기도 해주시고 그다음에 동영상도 보여주시고 사진도 보여주시고 다양하게 가르쳐 주셔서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국어 선생님 맹지현 선생님이랑 오투쌤이 있는데요. 우선 맹지현 선생님은 장난도 치시면서 굉장히 재밌게 수업하시고, 근데 장난을 치시는데 수업 내용이 다 귀에 들어와서요. 시험을 풀 때 어려움이 없습니다. 오투 선생님은 동영상도 보여주시고 사진도 띄워주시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제 귀에 쏙쏙 들어와서 과학 성적도 올랐던 것 같습니다. 영어 도서관을 사용을 하면서 문장을 읽고 문장을 만드는 능력이라든지 단어를 외우는 게 굉장히 향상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영어학원을 다니지 않을 때는 하루에 5권씩 읽으면서 영어 실력을 키웠는데요. 요즘에는 학원에 다녀서 한 권씩만 읽고 있습니다. 심심할 때마다 엘리하이를 켜서 고전 5 미닛을 보면서 로미오와 줄리엣이라는 이야기를 봤는데요. 영상이 같이 나오니까 정말 실감나서 좋았어요. 엘리하이는 볼 컨텐츠도 많고 또 자신한테 맞는 선생님을 직접 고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흥미롭고요. 글로벌 리더십이나 영어 도서관을 이용해서 자신한테 부족한 과목을 채워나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엘리하이 추천합니다.